반갑습니다. 수능까지 전국의 학생들을 응원하는 몸짱 영어쌤 엠제이입니다. 중학교 능률 필수 숙어 팔 일차 일 탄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주어진 문제가 열 개 정도 되죠. 일 분의 시간 동안 정확한 정답을 맞춰보세요. 시작! 딩동댕. 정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번 come in, 안으로 들어가다 또는 들어오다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회화를 할 때 내가 안으로 걸어 들어갔을 때 할 때 when I walked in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이 표현도 회화에서 많이 쓰니까 잘 챙겨두시고 이 번이 진짜 중요합니다. 이 번 별표 칩니다. 이거 내가 중요하기 때문에 빨간 색깔로 하겠어요. 앞에 문장에 주어가 있다고 보고 이 앞에 주어가 있다고 보고 ask 다음에 A가 목적어입니다. 그리고 to work가, 아, to 동사 원형이 목적격 보어입니다. 해석은 주어는 A가 또는 A에게 동사 해달라고 부탁하다, 요청하다입니다. 요청하다 또는 동사하라고, 동사하도록. 우리말로 해석할 때는 편안하게 이어지는 말로 연결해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 굉장히 많이 씁니다. 수동태가 만약에 된다. 그러면 목적어인 A가 앞으로 나오죠. 그 다음 비동사 쓰고 asked.
to 동사입니다. 수동태 모양도 잘 익혀두세요. A는 동사하도록 요청되다, 부탁을 받는다 이런 뜻입니다. 자, 참고적으로 몇 개를 더 가르쳐 드릴게요. 많이 쓰는 거, 수능에 나왔던 거. 주어 다음에 caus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입니다. 해석은 똑같은 패턴인데 cause는 야기하다죠. 야기하다, 초래하다입니다. 주어는 목적어가 동사하도록 야기시킨다 이런 뜻이죠. 또 주어 다음에 encourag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입니다. Encourage는 장려하다, 또 격려하다, 긍정적 뜻이죠. 근데 부정적 뜻은 부추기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또 정말 많이 쓰는 게 주어 다음에 force, compel, oblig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죠. 강, 강요하다죠. 강제로 뭐뭐하게 하다, 강요하다입니다. 그리고 주어 다음에 enable, enable는 가능하게 하다죠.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 그리고 또 많이 쓰는 게 주어 다음에 tell이죠. tell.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 말하다죠. 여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여러분이 깊이 있게 공부를 하고 싶다면 진실의 방에 돌아서 MJ 영문법에 재생 목록에 MJ 영문법에 들어가면 문장 일, 이, 삼, 사, 오 형식이 나옵니다. 거기에서 오형식 부분에 들어가면 여기에 구체적으로 상세하게 강의를 깊이 있게 쫙 해놨습니다. 꼭 들어가서 강의를 들어보세요. 여기서는 그렇게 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간단하게 몇 개만 중요하게 쓰는 거, 자주 쓰는 것만 지금 가르쳐 드렸습니다. 다음에 삼 번에 keep a diary, keep a diary. Keep a diary는 일기를 쓰는데 보통 습관적으로 매일매일, 뭐 일기는 매일 안 써도 되긴 됩니다만은 어쨌든 습관적으로 일기를 쓰다 할 때 keep a diary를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뭐 그날 하루치 그냥 일기를 쓴다. 그날치 일기를 쓴다 할 때 write one's diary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만은 어쨌든 keep a diary 정도만 알아둬도 괜찮습니다. 다음에 put A into B. 자, A를 B 안에 넣다. 또는 A를 B로 옮기다. 또는 번역하다 되죠. 번역하다.
A를 B로 옮기다 translate라는 단어 있습니다. 번역하다. 잘 챙기십시오. put을 translate A into B로 바꾸어도 됩니다. translate A into B. 다음 발음 조심하시고 trans가 아니라 translate, translate입니다. 단어 같은 거 쇼츠 영상으로 제가 단어를 초급 영단어, 그 다음에 수능 영단어, 고교 필수 영단어, 토익 영단어, 생활 영어 단어를 올려드리는데 진실의 방에서 쇼츠 영상도 단어 공부해보세요. 사전 없이 원어민 발음을 표기해놨기 때문에 아주 빠르게 단어를 외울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오 번 별표합니다. 오 번. 중학교 능률 필수 숙어지만 제가 문법적인 부분도 곁들여서 강의를 해드립니다. 자, stop ing. 많이 쓰죠? 동사하고 있는 것을 완전히 중단하다죠. 완전히. 완전히 중단하답니다. 그냥 단순하게 동사하는 걸 멈추다. 그렇게 많이 외우던데 의미를 정확히 하세요. 동사를 쭉 하고 있는 걸 완전히 그만두는 거예요. Stop smoking. 담배를 계속 피워왔는데 금연하는 거죠. 자, 이거하고 대조적으로 stop to 부정사가 있어요. Stop to 부정사. 해석이 두 가지입니다. 동사하기 위해 멈추다. 멈추다. 또는 두 번째는 멈추어서 동사해보다죠. 동사하다, 동사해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 우리가 많이 비교하는 게 또 있죠. Try. Try to 동사는 동사하려고 애쓰다. 주로 힘든 일을 말할 때 많이 씁니다. Try to 부정사. 이거는 비교하는 게 try ing 있죠. Try ing는 주로 쉬운 일이에요. 쉬운 일. 그래서 시험 삼아 한번 해보다. 시험 삼아 한번 해보다. 안 되면 할 수 없고 그런 느낌이 깔려 있어요. 그래서 try to 부정사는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애쓰다인데 try ing는 주로 쉬운 일에서 시험 삼아 한번 해보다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꼭 챙기세요. Stop ing, stop to 부정사, try to 부정사, try ing. 다음에 육 번 be different from 뭐뭐와 다르다죠. Be different from 뭐뭐와 다르다. Differ from이 같죠? 같은 표현이고, 자, 뭐뭐와 비슷하다는 표현이 있습니다. Be, 비동사 쓰고 similar. 다음에 to가 와요. To. 이 전치사죠.
To는 항상 뒤에 동사서는 부정사 to냐 아니면 뒤에 명사나 동명사는 전치사 to냐를 구별을 꼭 해야 됩니다. 뭐뭐와 비슷하다. Be similar to. 뭐뭐와 비슷하다. 이렇게 외워두시면 되고, more than 뭐뭐 이상 또는 뭐뭐보다 많은, 뭐 한 단어로 over 또는 above 이렇게 바꿔서 되죠. Above, A B O V E. 자, 참고적으로 less than, less than, less than은 뭐뭐보다 적은, 보다 적은 또는 미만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에 most of 하면은 뭐뭐의 대부분 많이 쓰죠. 독해에서도 문장에서도. 무엇보다라는 표현 외워두세요. Most of all. 그대로 외우셔야 됩니다. Most of all. 무엇보다도. 다음에 these days는 요즘이죠. 요즘. 같은 표현은 nowadays. 철자 잘 보세요. These days, nowadays입니다. 또 하나 참고적으로 그 당시에, 그 시대에 하는 표현이 있어요. In those days입니다. 외워두세요. In those days. Days. 그 당시에. 그 당시에는, 그 시대에는 이런 표현이 in those days입니다. Nowadays, 요즘. 다음 십 번은 지난 시간에도 했는 것 같은데 정확하게 다시 한번 더 구분해 주시기 바래요. it이 나오는데 it은 뭐라고 그랬죠? 가주어입니다. 또는 형식 주어라고 하죠. 그리고 to 부정사는 진짜 주어, 진주어 또는 내용 주어라고 하기도 합니다. 뭐 어느 용어로 쓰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to 부정사 앞에 for 의미상 주어냐 of 의미상 주어냐를 따지는 구조인데 여기 사람 성질 형용사 있죠. 뭐 친절한이면 kind라든지 nice라든지 머릿속은 뭐 foolish, stupid, silly, 현명한 wise라든지 그 다음 뭐 gentle 점잖은이라든지 generous, 예의 바른 무례한 rude라든지 뭐 impolite 무례한이죠. 무례한 rude, impolite, 예의 바른 polite 많죠. 이런 사람의 성질, 성격 형용사는 반드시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를 of를 쓰고 의미상 주어를 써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걸 해석할 때는 의미상 주어를 먼저 해석을 해야 됩니다. 의미상 주어, 이 의미상 주어가 이 동사죠. 진주어. 동사하는 것은 뭐뭐이다 이렇게 해석하죠. 비동사와 형용사를 이게 여기 부분에 해석을 맞추면 돼요. 아시겠죠? 오늘은 이제 십 번 이 구조와 그 다음에 오 번 그리고 이 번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오 번에 제가 추가를 하나 더, 더 해드릴게요. 오 번. 자, regret 있죠? regret. 다음에 ing가 나옵니다. 그래서 동사한 것을 후회한다죠. 후회하다. 동사했던 것을 후회하답니다. 근데 반면에 regret 다음에 to 부정사 나와요. to 부정사. 다르죠. 동사하게 되어서 하게 되어서 유감이다입니다. 유감이다. I regret to say that 하고 blah blah 나오죠. 그죠? 그래서 regret ing와 regret to 부정사까지 정확하게 구분하시면 여러분의 실력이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엠제이가 되겠습니다. 행복한 저녁 시간 보내세요.